네, 모두 평안하시죠? 음, 사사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영상 큐티 진행하겠습니다. 음, 잘 아시는 대로 이제 기도하시고 본문 읽고 또 묵상하고 또 적용 생각하고 또 마지막 마무리 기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고요. 또 특별히 이제 묵상할 때는 이제 이 말, 우리가 묵상하려는 그 본문 말씀을 잘 깨닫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신 후에는 본문을 읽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작은 교회별로 돌아가면서 읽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어, 기도를 하시고 어, 또 본문을 여러 번 어, 읽으시면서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어, 나오는 그런 이야기들과 우리의 상황이 어, 어떻게 다른가, 또 어떻게 같은가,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하신 다음에는 노트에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묵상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음, 몇 말씀 드릴게요. 어, 본문 내용을 일단 잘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없으므로 이렇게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사기 저자는 왜 십팔 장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먼저 했을까를 한번 생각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단지파는 왜 정, 다섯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왜 그 정탐꾼을 보내서 자신들이 살 땅을 구했는가? 그 이 본문을 읽으시면은 그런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정탐꾼들이 요나단에게 물어본 내용들이 나오죠. 그죠? 어떤 목적을 갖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정탐꾼들의 질문에 요나단은 어떻게 대답을 했는가? 설교 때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본문을 잘 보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탐꾼들이 요나단에게 무엇을 요청했고 또 요나단은 그 요청을, 요청을 듣고 어떻게 말했는가, 이제 그런 거를, 어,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본문을 보시면서 잘 이해하시고 또 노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본문을 읽고 묵상하고 본문을 잘 이해한 다음에는 이제 묵상하시면서 이 본문을 우리 자신에게 이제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저, 묵상하시면서 적용까지 함께 이렇게 보는 건데요. 어, 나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가? 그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제일 잘 아니까 말씀에 비춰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겁니다. 어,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버리고 엉뚱한 곳을 찾고 있지는 않는가? 이 땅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시고, 나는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굴 먼저 찾아가는가? 이 다섯 정탐꾼들은 요나단에게 물어봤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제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의 헌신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생각해 보시고, 나는 나의 도움을 필요한 사람에게 내 마음대로, 느낌대로, 생각나는 대로, 내 경험에 근거해서 답을 해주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것들을 본문에 근거해서 우리가 묵상을 해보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묵상을 다 하신다면은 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묵상과 적용 생각하는 게 사실 같이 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굳이 나눠서 말씀을 드린다면 음, 적용을 생각할 때 깨달은 말씀 일단 정리를 하고 음, 나의 삶과 사역에 어떻게 적용할 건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음, 쉽고 충분히 가능한 것이 있는데 내가 하고 있지 않은 그 부분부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말씀에 근거해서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다 이 과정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어, 기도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말씀이 잘 기억나게 해달라고 기도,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이 삶의 사역에 적용할 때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는 어, 그런 기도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음, 사사기 십팔 장 첫 번째 부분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어, 영상 어, 묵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샬롬 샬롬.